그 두 분 다 콘서트를 늦게 하게 된 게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이 좀 있죠.
아, 아무래도 그렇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좀 크죠.
네네네. 네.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궁금한 게 팬들, 팬분들이 막 찍나요?
어떤 걸요?
사진 찍고 막 하나요? 콘서트 중간에?
음, 뭐 그러 그러셨던 것 같은데요.
아, 많이 찍어, 많이 찍어요? 그래요?
네, 네, 네. 네.
원래는 이제, 이제 이걸 이름이 라떼 토크인데 콘서트 원래 코로나 전에는 진짜로 안 됐거든요.
<laughs> 원래는 안 돼.
이게
아.
네.
정말 심각한 룰처럼 정말 이렇게 됐는데
아.
네.
요즘은 그냥 찍고 뭐 이제 가드분들도 이제 저희가 미리 말씀드려요. 적당히 막아달라고. 그, 예.
오.
오.
왜냐면 이게 하루 종일 그만 찍어 그만 찍으세요 한다 해도 공연 진행도 힘들고
마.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고 안 찍을 사람들도 아니고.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적당히 그냥. 그러니까 제가 이제 너무 심하면 마이크에 대고 얘기하죠.
<laughs> 어, 어, 음.
이제 그만 찍어라. 그만 찍고 눈으로 찍어라.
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와, 멋 멋지시다.
오, 약간 그런 조절이 되는, 네, 네.
조절이. 왜냐면 나도 좋고 어쨌든 이분들도 소비자잖아요.
네.
우리 팬분들도
아, 그렇죠. 네.
네, 그쵸.
소비자잖아요.
그럼요.
표를 티켓 주고 왔으면 최대한으로 즐겨야 되는데 막 계속 찍지 마라 그러면 스트레스 받잖아요.
네.
그러니까 적당히 찍지 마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 내렸다가 잠깐 한번 더 찍고 이런, 이런 느낌.
해봐.
약간 좀 이런 느낌을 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렇죠.
어.
음.
그러니까 그냥 딱 콘서트나 이런 거는 팬들이 즐겁고
음.
네.
가수가 즐거운 것만을 지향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딴 건 진짜 신경 안 쓰고.
음. 사실 그게 취지니까요.
어, 그게 취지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렇게 하면은 앞으로 더 좋은 공연들이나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좋았어요.
네.
저는 그냥 이제 별다른 의미는 없고요. 그냥 이제 저기
우와.
뭐야?
우와.
거울이, 그러니까 저 항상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팬들은 우리 이제 몬, 몬베베는 몬스타엑스의 거울이고 몬베베도 몬스타엑스의 거울이고 몬스타엑스 몬베베 거울이고 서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네.
왜냐면 하는 짓을 보면 똑같거든요.
<laughs> 어.
나쁜 짓을 하면 꼭 따라하려고 그러고 좋은 짓을 하면 또 따라하려고 그래요. 네.
서로가 아, 네네네.
저희가 기부를 했을 때는 몬베베도 따라서 이름으로 기부를 하고 이런 것도 있어서 어, 언제나 거울이라는 걸 잊지 말고 행동하자라는 의미로 그렸습니다.
이야.
와.
네.
아, 되게 예술적인데요?
그래요? 그럼 대충 비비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와.
어, 검은 종이를 너무 잘 쓰셨다.
검정 드릴 걸 그랬어.
아, 아니에요. 저는
<laughs> 또 음, 용승 씨가 읽어주세요.
네, 애쉬블루님께서 민혁님이 픽시드 영상에서 몬베베의 특징은 수줍고 여리고 이 말 나올 때 엄청 크게 웃으시더라고요.
아니, 오빠의 몬베베 캐해는 도대체 어떻게 되시는데요?
네.
그리고 종형님의 아리들 캐해, 용승님의 베러들 캐해도 궁금해요.
오.
아, 되게 궁금하네요. 일단은 몬베베는요, 음, 약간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속은 착한데 겉은 좀 거친 느낌이에요.
음. 오.
음, 음, 예를 들어 백 명의 몬베베가 있는데 한 명의 뇌절 몬베베가 있다.
네.
그러면 그 친구를 차단하려고 들어요, 자기들이.
음.
굉장히 무서워요. 그렇지만 저도 같이 차단하려고 하죠.
어떻게?
그렇기 때문에 거, 거울이라는 거예요.
음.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같이 귀여, 몬스타엑스 귀여운 걸 보거나 같이 몬스타엑스의 뭔가 좋은 거 볼 때는 한없이 또 같이 너무 좋아해주고, 그리고 그걸 표현을 입에 정말 강한 말들로 대, 담아낼 때도 있고, 어, 굉장히 솔직하면서, 음, 솔직하면서 약간 제가 뭐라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엽기적인 그녀들의, 엽기적인 그녀의 전지현 선배님과 비슷한 느낌이지 않나.
네. 음. 네. 어. 어. 어, 약간.
약간 몬베베 선생님들은 그런 것 같아요. 또 자세하게 또 본인, 어, 각자 좀 다르구나.
오.
전지현이라 그러니까 또 아까 좋단다. 어휴, 정말. 그렇게 화를 내더니 전지현, 오케이 전지현, 오케이 확인, 예, 이러네. 어휴 정말 좋아요. 저는 근데 이런 다들 그러잖아요.
네.
물론 특징들이 팬분들마다 다르지만 각자의 그런 팬들이 좋은 거잖아요.
맞아요.
각자의 그런 배려가 좋은 거고, 아리들이 좋은 거고, 저도 이런 몬베베가 좋은 거고.
네. 맞아요. 음. 어쩌면 저희가 그렇게 문화를 형성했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그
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
네.
팬분들이 그런 거예요. 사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우리가 만든 거야. 어, 좋아요. 예. 알겠어요. 알겠어. 우리 소녀들 그만.
<laughs> 어, 저희 엄청 빨라졌습니다.
네, 소녀들, 소녀들이에요. 소녀 맞아요. 잘했어요.
네.
네. 제가 뭐라 했더니 또 화나가지고 그래요. <laughs> 자, 그만. 자, 자, 또 누가 있지 방금? 용승 씨가 있나요?
네.